안녕하십니까. 차기술 경영지도사입니다. 지금부터 이것만 하면은 노화를 늦출 수 있다. 이것만 하면 노화를 늦추는 확실한 습관이 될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경청하시고 아무쪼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자연스럽게 몸에 일어나는 변화들이 있습니다. 흰머리가 나거나 글씨가 잘 보이지 않거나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는 증상입니다. 우리는 이 모든 증상을 노화라고 부르고 또 결코 거스를 수 없는 자연의 법칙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세계 생명공학의 첨단에서는 이 노화를 보는 관점이 조금 다릅니다. 노화를 치료가 가능한 일종의 질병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노화 자체가 질병이라면 우리는 그 질병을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약물이나 기술적 치료가 도입되기 전에 그 기술의 혜택을 온전히 받기 위해서는 건강한 육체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대의학이 지금까지 발견한 가장 확실한 노화 방지법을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것만 잘 지키면은 우리는 노화를 늦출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다. 확실한 습관이 될 수가 있다 하는 점을 강조합니다. 한번 여러분 이제 실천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조금 더 엄격하, 엄격하게 먹을 것을 골라라. 조금 더 엄격하게 먹을 것을 골라라. 일본의 오키나와, 코스타리카의 니고아, 니고야, 이탈리아의 세르데냐는 백 세 이상 사는 사람들이 유독 많은 지역이라고 그럽니다. 특히 이 지역의 사람들의 특징은 단순히 삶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임종 전까지 삶의 질이 높다는 것인데, 이를 식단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공통점은 타 지역에 비해서 육류와 유제품, 설탕을 덜 먹고 채소, 콩, 통곡물 섭취량이 많다는 것입니다. 이는 많은 이들이 알고 있지만 정작 실천하는 사람은 거의 없는 가장 확실하게 밝혀진 노화 방지법입니다. 이 조금 더 엄격하게 자기가 먹는 것을 골라서 이렇게 식사를 제대로 잘 한다 그러면은 노화가 확실히 우리가 노화를 지연시킬 수가 있다 하는 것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고 실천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 두 번째는 적게 먹으랍니다. 적게 먹어라. 적게 먹는 것만 잘 실천하더라도 물론 한창 운동을 한다든지 젊은 사람들이 성장기에 있는 사람들이 적게 먹을 필요는 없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성, 어, 성장이 이제 완성이 되고 성장을 이제 일종의 말하면 멈추고 이제 계속해서 유지를 해야 될 경우에 이때 노화를 늦추는 방법으로서는 적게 먹는 방법이다 얘기입니다. 먹이가 부족한 동물이 풍족하게 먹은 동물보다 훨씬 더 오래 산다는 것은 이미 과학이 오래전에 발견한 진실입니다. 열량이 제한된 몸속 효모는 더 오래 살아남고 영양적인 위기가 오지 않을 정도만 먹는 것이 체내 기능을 활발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부르는 가공되지 않은 음식이라 할지라도 많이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적당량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위는 항상 보면은 그 오래 장수하는 그런 학도 보면은 위가 절반 정도만 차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위가 위에 우리가 부담이 될 정도로 이렇게 과식을 하는 경우에는 어떤 음식이든 관계없이 이걸 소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어, 말하면은 그 또 음식의 산화 과정에서 우리가 노화가 촉진된다고 하는 것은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를 항상 보면 편안하게 안정되게 이렇게 잘 관리하는 것이 우리가 건강에 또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매우 도움이 된다. 세 번째는 땀을 흘려라. 땀을 흘려라. 단순히 운동을 해야 한다는 말이 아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운동을 하면은 혈액이 말하면은 순환계를 빠르게 돌면서 혈관 속의 찌꺼기를 씻어내기 때문에 건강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모든 운동에서 권장량은 땀이 날 정도의 운동을 해야 된다. 땀이 나기 이전까지는 운동의 효과가 떨어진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땀이 날 정도의 운동을 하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걷기만 하더라도 삼십 분 이상, 삼십 분 이상 해서 땀이 날 정도의 그때부터 이제 효과가 나타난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나 진짜 이유는 염색체 텔로미어 때문이라고 얘기합니다. 텔로미어는 염색체 끝부분을 보호하는 덮개로 세포 분열을 거듭할수록 짧아지고 짧아질수록 인체는 노화가 일어나는데, 땀을 흘리는, 예, 말하면은 강, 고강도의 운동을 하면은 몸에 피로와 결핍을 가져와서 디엔에이 속 생존 회로가 활성화되어 텔로미어를 유지시킨다고 그럽니다. 사십에서 오십 대에도 중년이라 느끼지 않고 육십 대에도 말하면 새롭게 뭔가를 시작하기에 전혀 늦지 않은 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곧 다가올 그 시대에 여러분이 각종 치료와 병원에 의존하며 단순한 연명을 하기보다는 노화라는 질병을 당당하게 극복하기를 바랍니다. 이건 데이비드 에이 싱클레어, 어, 매슈 디 러플랜트의 하버드 의대 수명혁명 프로젝트 노화의 종말 중에서 나온 그 얘기입니다. 에, 이걸 볼 것 같으면 앞으로 백 세 시대는 축복일까 저주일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 노후에 찾아오는 가난과 고독 탓에 저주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데이비드 싱클레어 미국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 어, 블라바트닉 연구소 유전학 교수는 이 책에서 노화는 질병, 그것도 치료할 수 있는 질병에 불과하다고 주장을 합니다. 저자는 노화가 인간의 필연적 운명이 아니고 다른 질병을 고치듯이 노화의 원인을 제거하면은 젊고 건강하게 더 오래 사는 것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단언합니다. 불교에서는 생로병사를 인간이 반드시 겪어야 할 고통이라고 했지만은 현대에는 디엔에이 손상, 미토콘드리아 이상, 염색체를 보호하는 끝부분인 텔로미아의 마모, 줄기세포의 소진 등 노화의 원인을 설명하는 연구들이 나름대로 성과를 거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원인을 없애면 노화를 늦추고 생명을 연장할 수 있다는 주장인 것입니다. 이 같은 현상들이 노화의 징표에 불과하며 노화의 진정한 원인은 따로 있다고 지적을 하고 노화란 정보의 상실이라고 표현합니다. 노화 이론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후성 유전체로, 후성 유전체는 어느 유전자를 켜고 어느 유전자를 잠재우고 라고 세포에 알리는 제어 시스템과 세포 내 구조들을 총괄하는 말입니다.
우리 유전체를 그랜드 피아노라고 한다면은 약 이만 개에 이르는 우리의 유전자는 각각의 하나의 건반이고 각 건반은 하나의 음을 내는데 똑같이 연주한다고 해도 제작사, 재료, 제작 환경에 따라 각 건반이 내는 소리는 조금씩 다르고 연주 방식에 따라서도 소리는 달라지므로 이 건반을 무수한 방식으로, 어, 조합해 재즈, 록, 레게, 왈츠 등 다양한 곡을 연주하는 피아니스트가 바로 후성 유전체라고 설명을 합니다. 일란성 쌍둥이 연구로 밝혀진 바로는 유전자가 장수에 미치는 영향은 십 내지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디엔에이는 우리의 생명을 결정짓지 않는다고 합니다. 피아니스트가 연주할 때 건반을 하나 잘못 누르면은 처음에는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빈도가 점점 늘면은 연주는 엉망이 되듯이 우리 몸에 이 같은 일이 일어나면은 후성 유전적 잡음이 됩니다. 이 혼란은 대체로 디엔에이가 끊기는 것과 같이 세포의 심한 손상이 일어남으로써 생기고 어느 유전자에 달라붙어 그 유전자의 발현을 막는 기능을 하던, 어, 서투인이라는 효소를 비롯한 후성 유전, 유전인자들은 이럴 때 디엔에이가 끊긴 자리로 가서 수선한 뒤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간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이들이 제자리를 찾아가지 못해 엉뚱한 시간에 엉뚱한 곳에 유전자를 발현케 하는 경우가 늘어나는 것이 바로 노화라고 그럽니다. 디엔에이가 햇빛이나 엑스선에 손상될 때처럼 후성 유전체의 과-, 과격한 조정이 이루어질 때마다 세포의 정체성이 바뀌게 된다고 합니다. 세포, 피부세포는 자궁에 있을 때 차단된 상태로 계속 유지돼야 할 유전자들을 켬으로써 구십 퍼센트는, 어, 피부세포이지만은 나머지는 뉴런과 콩팥세포와 같은 다른 세포들의 특성이 뒤섞인 잡탕세포가 되는데, 이러한 정보 상실이 바로 우리 모두를 심장병, 암, 통증, 쇠약, 죽음의 세계로 이끈다고 설명합니다. 노화를 마-, 막을 방법은 그러면 무엇일까요? 데이비드 싱클레어가 앞에서 설명했듯이 우선 건강이 유지될 만큼 적게 먹는 식습관이 도움이 된다고 말하고, 운동도 마찬가지로 몸에 스트레스를 가해 서투인과 같은 장수 조절 인자들을 활성화해 새 혈관을 생성하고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하며 몸을 더 건강하게 하고 텔로미어 길이를 늘린다고 했습니다.
그는 장수 유전자, 장수 물질, 장수 기술을 모두 고려해 계산하면 우리는 백십삼 년을 살 수 있을 것으로 추산하며 자신의 공식적인 견해는 백오십 년까지 살 수 있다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가 백십삼 년을 살든 백오십을 살든 건강한 상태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노화를 늦추는 방법, 그리 어려운 방법이 아니니까 잘 활용해서 여러분 모두가 아, 즐거운 노년, 건강한 노년을 모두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